신학 박사들의 교회 이야기, 신박한 교회이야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제주경 목사입니다. 아, 지난 방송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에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시간으로 저희들 마련하고 있는데요. 교회 안팎에 일어나는 또 사회 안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이 사안들을 신학적인 해석과 그리고 성경적인 정확한 진단을 통해서 들여다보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하는 교수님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택현 교수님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난 한 주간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네, 뭐 이제 완연히 봄 날씨가 돼가지고 뭐 운동도 열심히 하고요.
네.
그리고 또 마음을 더욱더 깨끗하게 고난주간 또 이렇게 보내야 되기 때문에 경건한 마음 가지려고 노력 많이 했었고, 그러기 위해서 이제 클래식 음악을 많이 들으면서 요즘 제가 <laughs> 어울리지 않는 그런 그 취미를 갖게 돼가지고, 자, 그래서 아주 차이코프스키의 비창을 들으면서 이제 고난주간을 아, 아주 그냥 슬프게 보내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 <laughs> 아, 네, 그러시군요. 우리 송용섭 교수님도 인사 전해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교수님 어떻게 지내셨어요?
어, 저도 비슷한데요.
네.
그 요즘 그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 강의가 계속 진행되잖아요. 그래서 어디 안 가고 집에 있으면서 강의 준비하고 또 다음 주 토요일 정도에 또 그 국제 세미나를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아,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미국 교수님들하고 교수님하고 연락도 좀 하고 그래서 준비하고 공부하고 그렇게 있습니다.
네. 네. 저희 그 신박한 교회 이야기가 이제 어, 여러분들과 만나는 시간이 조금 이제 생겼는데 주변에서 반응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교수님 혹시 반응 들으셨습니까?
학생들이 아주 좋다고 얘기는 하는데요.
네. 아, 네네네.
제가 있는 데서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아, 검증되지 않은.
<laughs> 네네.
네. 그렇군요.
근데 일단 뭐 반응은 일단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제가 그 영상을 보니까 너무 얼굴이 처음이어서 그런지 좀 굳어 있었고, 그래서 이제 웃으려고 <laughs> 노력을 많이 하고 예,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그, 네, 지난번보다 조금 더 자연스러운 방송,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우리 오 교수님은 또 다른 이야기 없으셨나요?
좀 많이 길다라는 어떤 얘기가 좀 있거든요.
아, 네, 네.
그러니까 되게 십오 분 정도의 그 유튜브 방송들이 되게 그 정도 돼 있는데 저희들은 이십삼 분, 이십사 분 이랬었었잖아요.
네. 네네.
그런데 그 다음 얘기가 더 중요한 것이죠. 긴 줄 알고 그래서 굉장히 지루할 줄 알았는데 무척 재미있게 잘 봤습니다. 라고, 물론 저한테 얘기하는 거지만요.
네. 네, 역시 검증하기가 어려운, 네.
아, 그래도 감사하게 우리가 그 시작하면서 그 오 교수님께서 백 명 어떻게 좀 우리가 채웠으면 좋겠다, 구독자 백 명을 말씀하셨는데 일단 달성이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처음에 구독자 백 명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구독자 백 명이 아니라 조회수 백 명 이 정도만 해도 만족한다라는 거였거든요.
네. 아, 네네네네네.
한 사람이 한 번만 누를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요.
아, 네.
근데 봤더니 조회수가 천 회가 넘어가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럼요. 네.
그래서 어 이제 조금씩 욕심이 좀 생기긴 하는데 그래도 여기서 만족하려고요. 뭐 천 명 정도 보셨으면은 뭐 만족하죠.
네.
이 정도면요.
조금 아쉬운 건 그 여러분들이 이렇게 좋아요도 많이 해주시고 그 많이 시청해 주시는데 이 구독자가 조금 지금 정체 중이에요.
음, 아무래도 부끄러움을 많이 타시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설마 부끄러워서 <laughs> 구독을 안 누르는 거예요? 여러분들 언제든지 구독, 예, 해주시고 좋아요, 예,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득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런 신학적인 이야기를 하면서, 어, 이 사회의 현안들을 우리가 함께 바라보고 있는데, 그런데 우리 삶 가운데 신학이 왜 필요했을까라는 질문을 떠올려 보게 된다면, 어, 그, 그에 앞서서 나는 왜 신학을 시작하게 되었는가라는 질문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두 분 어떠세요? 그 신학을 왜 시작하게 되셨습니까? 오 교수님.
어, 네, 저는 그 처음부터 이제 모태신앙으로 태어났고요. 그래서 그 모든 기원을 기원을 거슬러 거슬러 올라가면은 이제 저희 어머니의 기도 같아요.
네.
그러니까 뭐냐면은 제가 뱃속에 있었을 때 그 태아 일기를 적으셨더라고요.
네.
그 태아 일기를 봤더니 어떻게 돼 있냐면은 주님, 제 속에서 주의 종이 자라고 있습니다.
아.
뭐 이렇게 한 거예요. 이 아들을 내가 반드시 주님의 종으로 바치겠습니다. 뭐 이런 기도를 매일 거의 하신 거예요. 모태에서부터 하나님과 이렇게 어머니가 약속을 하셨던 상황이라고 하게 되면은 뭐 제가 다른 길로 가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지 않았을까라는 어떤 생각이 들고요.
네.
그러니까 실증 얘기해서 모태에서부터 저를 택정하시고라는 예레미야의 어떤 고백이 생각이 나는 거죠.
그 요즘 금수저, 은수저, 뭐 흙수저 이야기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빠지지 않는 게 태어나 보니 내가, 어, 크리스천이었더라라고 이야기하는 시-, 십자가 수저. 어, 거의, 거의 뭐 그 수준을 넘어서서.
네, 근데 이제 저도 이제 어머니한테는 궁금한 건 뭐냐면은 그렇게 주의 종이 되는 것이 좋으시면 본인이 가시지.
네.
어쨌든 어렸을 때부터 이제 신앙교육을 많이 받았고요. 어머님을 통해서.
네네네.
그리고 또 주일학교 교육이다 이런 것을 빠지지 않고 교회 다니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 스스로가 신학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어, 중학교 때부터 들더라고요.
결정적인 구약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어떤 걸까요?
어, 구약을 시작하게 됐던 거는 제가 그 대학을 들어가서, 대학을 들어가서 공부하는데, 자, 굉장히 답답하고 힘든데 바로 이 메시지를 읽으면 마음이 편안해지는 거예요. 그 메시지가 뭐냐면은 위로하라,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라고 시작하고 있는 이사야 사십 장 일 절 이후의 말씀.
음.
이 말씀을 들을 때는 마음이 편안해지고, 그리고 뭔가, 아, 이거는 더 깊은 메시지가 있을 텐데 한번 공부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마음속 생각하기에 그 부분이 바로 이사야 사십에서 오십오 장을 우리는 제이 이사야라고 부르고 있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내가 구약을 공부하게 되면 제이 이사야에 대해서 반드시 최고의 전문가가 될 것이다 라고 다짐을 했었었고요. 그래서 석사과정 들어갈 때도 당연히 구약으로 들어갔었고, 그리고 논문도 제이 이사야, 그리고 박사과정도 또 들어가서 썼던 논문도 제이 이사야 관련된 논문을 써가지고, 어, 어느 정도 그 제이 이사야에 대한 어떤 저하고의 약속은 지킨 것 같아요.
네. 그렇군요. 그 우리 오 교수님이 그 제이 이사야에 대해서 큰 감명을 아, 받지 않았더라면 그 많은 분들이 그 구약 방법 서기론에서 눈물을 흘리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자, 아, 아는 사람은 알겠죠? <laughs> 이게 내용은요?
<laughs> 그때 왜 은혜를 받아가지고 <laughs> 네, 아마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아, 그렇게 그 구약을 시작하게 되셨군요.
음,
송 교수님은 신학을 어떻게 시작하셨어요? 혹시 역시 십자가를 물고 나오셨나요? <laughs>
어, 그 오 교수님 말씀 들으면서 아, 상당히 비슷하다는 생각을 했는데요.
아, 정말요? 네.
왜냐면은 저희 어머니도 저기 서원 기도를 하시고 그래서 목회자로 만들겠다고 그, 그 바치겠다고 이렇게 기도를 하셨었는데 제가 갑자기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방향을 틀어서 원래 다른 데를, 데를 이렇게 생각을 했었다가 방향을 틀어서 신학을 하겠다고 말씀을 드리니까 옛날에 어머님이 서원 기도하셨던 거를 말씀해 주시면서 어, 형인 줄 알았는데 아, 하나님이 뜻하신 게 너였구나라고 하면서 그 반대하지 않으시고 예, 곧바로 이렇게 신학하겠다고 하니까 이렇게 허락을 해주시고 그랬던 그 기억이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두 분 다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 참 기대감이 있었다라는 그런 그 부모님들에 대한 기도와 또 기대감도 함께 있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신학을 한다고 하니까 굉장히 안심하시더라고요. 저 인간이 그래도 뭐라도 하려고 하는구나. <laughs>
다른 것도 아니고 신학을.
<laughs> 네.
어, 그렇죠. 네. 그래서 아, 굉장히 안심하시더라는, <laughs> 이게 뭐 기특하다라는 게 아니라, 아, 저 인간이 어떻게든 뭐라도 하겠구나라는, 아, 안도를 하셨다는 <laughs> 그런 기억이 나는데, 그런데 기독교 윤리를 전공을 하셨어요.
음.
아, 네.
어떻게?
저는 그 제 나이 때나 제 선배분들도 그렇겠지만 당시 제가 대학교 다녔던 그 시기가 상당히 좀 암울하고 그 대학생들이 이렇게 정부 비판하면서 시위를 많이 나갔던 그 때였습니다.
아, 네.
그렇게 됐을 때 저는 이제 크리스찬으로서 어떻게 사회에 책임 있게 살아갈까를 되게 고민을 하게 됐어요.
네.
그 시위에 나간 친구들, 또 골방에 들어서 기도하는 친구들, 제 친구들이 여러 명 있었는데 정확하게 반이 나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정확하게 제 친구들의 반은 사회 나가서 정말로 돌 던지면서 시위에 참여하고, 또 똑같은 크리스찬인데 절반은 그 골방에 들어가서 친구들하고 정말 통성 기도를 하고.
네.
근데 저는 그 중간에서 제가 이 한국 사회에 또 사회에 또 책임 있는 또 지성인으로서 살아가게 될 때 어떤 것이 정말 책임 있는 건지 크리스천으로서 정말 고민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시위에 나가자니 상당히 또 개인적으로 좀 겁이 좀 났었고요.
네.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하자니 이거는 좀 너무 무책임한 것 같고, 그래서 중간에서 고민을 하다가 그럼 내가 평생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말할 수 있는 기독교 윤리학을 공부하자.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 나이가 들었을 때 청년들에게 내 과거를 얘기해주고 이런 것이 하나님 기뻐하는 그런 책임 있는 사람을 크리스천으로서의 삶일 것 같다 말을 해주자, 이런 그 생각을 하게 돼서 기독교 윤리학을 공부하게 됐습니다.
아, 다 그런 삶의 이야기들 속에서 신학을 예, 전공하게 되고 또 각자 그 전공 분야들, 뭐 구약이라든지 기독교 윤리라든지 이렇게 선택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 특별히 예배에 관심이 많았고 그 그러다 보니까 예배 사역 쪽으로 저도 공부를 하게 되고 또 그쪽으로 사역하게 되던데 그 각자가 만난 그 시대 속에서 어떤 시대를 경험하느냐. 저, 저 때는 그때 막 예배 붐도 일어나고 음. 막 경배와 찬양, 막 오늘 이 밤에 막 이러면서 막 손 들고 막 찬양하고 이런, 아, 분위기가 굉장히 컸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또 영향을 받게 됐던 것 같은데 어떤 시대를 살아가느냐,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왜 그러냐면은 송 교수님이 얘기하시는데 구십일 년도 뭐 이때 굉장히 암울했었다라고 얘기해서 하셨잖아요.
네.
근데 이제 제가 옆에서 가만히 듣다 보니까 저는 이제 팔십이 년도에 대학을 들어왔거든요. 팔십이 년도에는 대학에, 그러니까 제가 다니는 학교에는 경찰이 학내에 상주하고 있었던 때거든요.
네.
그리고 어떠한 뭐 집회를 할 수 있는 자유가 허용되지 않았을 때이고요.
네.
그래서 그때는 바라는 것이 딱 하나 있었어요. 뭐냐면은 경찰이 없이 학내에서 집회라도 자유롭게 열 수 있으면 얼마나 행복할까 하는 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아. 네.
근데 그래서 저 느낌에는 저도 이제 구십일 년도에도 이제 그 군대 갔다 온 다음에 석사과정, 박사과정 할 때니까요. 그때는 아, 정말 대학이 너무 좋아졌다라고 생각을 했었었는데, 그때 젊은 사람들은 아직도 그때 이 암담한 사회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이런 걸 보면서 뭐 요즘 사회에서 요즘 젊은이들이 고민하고 있는 어떤 내용들, 그러니까 나이 든 사람들이 봤었을 때는 어, 굉장히 사회가 좋아졌는데 무슨 소리야 하고 있고요.
네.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은 그걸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어떤 이런 현실들이 계속 나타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암담하기는 저도 굉장히 암담하게 살았는데, 또 제가 이렇게 얘기하게 되면 칠십 년대 제 선배들은요, 너 때만 해도 너무 좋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렇죠. 네. 각자 시대 속에서 어떤 시대를 살아왔는가에 대한 응답으로 어떤 신학을 전공하고 그렇게 우리가 이렇게 살아왔다면, 그러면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는 어떤 시대인가라고 이야기했을 때 아마 많은 분들은 야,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일 것 같아. 그러면 흔히 하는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좀 신앙이 이렇게 깊어지신 분들은 말세야, 마지막 때야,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게 되거든요.
음, 음.
그런데 재밌는 사실은 아주 옛날 고대 건물 안에서도 낙서가 발견됐는데 이제 진짜 마지막 때인 것 같다.
말, 말세다.
예, 이제 말세다. 이 젊은 것들 때문에 <laughs> 세상이 끝날 것 같다. 뭐 이런 이야기들 하는 걸로 봤었는데, 항상 어떤 사회적인 혼란과 위기가 올 때마다 늘 말세다, 종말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특별히 이천이십일 년을 살아가는 우리, 이 팬데믹을 경험한 우리들이 많이 할 수 있는 이야기 같은데, 그래서 오늘은요, 좀 이 시대에 맞게 우리가 지금 가장 많이 또 이야기되는 것이 있다면 어떤 종말에 대한 이야기, 그 어떤 미래에 대한 암울한 이야기들을 좀 많이 하게 되는데, 오늘 좀 그런 이야기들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특별히 성경 뭐 다니엘에 나타나는 벽에 쓴 글씨라든지 뭐 신상에 대한 이야기라든지 요한계시록의 육육육, 뭐 십사만 사천 뭐 이런 이야기들을 바라보면서 어떤 상징적인 그런 모습들이 많이 드러난단 말이에요.
네네. 네네. 자, 뭐, 음, 음.
그러면 자연스럽게 영빨이 아니고서는 <laughs>
아, 간, 간단하게. 현재 고난 속에서 너희들이 순교할지언정 배교하지 말아라 라고 하면서 용기와 희망을 주고 있는 메시지가 바로 묵시문서라는 거예요.
어떤 로보트가 벌써부터 나와서 연구하는 것이 아니라 다 사람이 연구하는 거잖아요.
네네.
그 안에서 크리스찬이 과학을 연구하는 것과 non-Christian이 그 기독교인이 아닌 비기독교인이 그 연구하는 것과 다른 결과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